자, 이번 코너는 저희 팟캐스트만의 자랑이죠. 너만 몰랐던 예루살렘입니다. 오늘은 너만 몰랐던이라는 걸 좀 빼고 다들 모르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모두 몰랐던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제 알아야 될 그 예루살렘이라고 해야 맞을 것 같은데 어떻게 뭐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그래도 이스라엘에 성지순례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려졌는데 제가 이제 유학했을 때만 해도 정말 생판 정보 없이 가서 고생을 많이 뭐 하셨는데 요즘에는 뭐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입국할 때가 문제인데 그 이스라엘이 적이 많죠. 주변에 있는 아랍 국가들은 다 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평화 협정을 맺은 그 이집트라든가 뭐 조르단이라든가 몇몇 국가를 빼놓고는 다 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항상 테러의 위험성이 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럼 여행을 네.
그 이스라엘, 예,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아니죠. 그 우리 한국 여권에 그 이스라엘 입국 스탬프가 찍혀 있으면 다른 중동 국가들을 다 포기하셔야 됩니다.
네. 아니, 이 도장은 받아야 되잖아요.
예.
도장이 또 하나의 그 기쁨인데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 도장 받는 기분으로 여행 다니시는 분도 사실 있습니다. 그 자랑도 하고.
도장을 그러니까요. 도장을 안 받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예. 근데 적대구 받긴 받아야 되는데 별지에다 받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럼 괜찮아요?
별지에다, 그렇습니다. 별지에다 받는 거죠. 그러니까 여권상에는 기록을 안 남기는 것이죠.
아, 그럼 가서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그래서 <laughs>
<laughs> 별지를 뭐라 해야 되지? 예.
많은 한국 영어의 한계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별지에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느냐. 별지를 생각하니까 뭐 엑스트라 무슨 뭐 페이퍼 생각을 하는데 가장 간단한 말이 있죠.
Stamp outside. 예.
뭐가 있겠습니까? 가장 간단하게.
그걸 저한테 여쭤보시면 제가 네, 저는 영어를 뭐 네.
예. <laughs> 제가 예, 물어보고도 송구스러웠습니다.
네.
예.
<laughs>
그냥 가장 간단한 게 있죠. 그냥 no stamp.
No stamp?
그렇죠. 아, 이게 예, 안 받겠다라는 것이죠.
그럼 안 받겠다는 거잖아요.
그거 다 찍지 막자. 조금 더 길게 말하면 no stamp on it. it은 이제 패스포트를 말하는 거고요.
No stamp on it. 네.
조금 더 자세히 말한다 그러면 no stamp on my passport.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내 여권에다가 그 스탬프 찍지 말라.
네.
그러면 그냥 알아듣습니다.
아, 안 찍어도 되는 거구나.
걔네들이 하도 많아서. 예.
아, 무조건 찍어야 되는 건 줄 알았네.
그래서 별지에다가 예전에는 정말 별지에다가 도장을 찍어서 종이를 주고 출국할 때 그 종이를 내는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여기도 이제 그 뭐 IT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 여권에 있는 우리들의 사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진이 스캔이 떠져서 자동적으로 그 이제 블루카드라고 하는데요. 명함만한 사이즈로 이렇게 입국 카드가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줍니다. 그럼 그거를 갖고 다니시다가 그 출국할 때 그거를 내시면 돼요. 나오실 때 바코드 딱 띄면은 그 게이트가 열리거든요.
네.
그거를 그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입국 스탬프를 받으시고 짐 찾으러 가기 전에 문이 하나 있는데 그 문에다가 바코드를 딱 찍으면 문이 열리고 짐 찾고 이제 바깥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출국할 때도 이제 그 passport control 출국 심사하는데 가야 되는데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바코드 딱 찍고 그럼 문이 열리면 그 데스크에 가서 나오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을 그 예전에는 모르고 처음에는 모르고 그냥 아무 소리 안 하니까 찍어도 된다 그러고 팍 찍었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딱 찍어서 옆에 뭐 사우디도 가려고 그랬더니 입국이 안 된다.
네. 네.
왜냐, 넌 이스라엘에서 왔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구나.
예, 옆에 뭐 이란 가려고 했는데 페르시아 가서 유적지 보려고 했는데 너는 이스라엘에서 왔기 때문에 안 된다. 뭐 이런 게 벌어졌죠. 그러니까 항상 그 no stamp, no stamp on it, no stamp on my passport. 그건 항상 알고 가시는 게 좋죠.
그럼 뭐 사우디 같은 데서 이스라엘로 넘어갈 때 그럴 땐 괜찮은 거예요?
그 사우디 역시 이스라엘도 똑같이 호혜주의거든요, 외교는.
도장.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여권에 사우디아라비아의 스탬프가 있다.
네.
그럼 이스라엘 못 들어가는 겁니다.
아, 그럼 여기 쪽에서는 안 받는 게 낫겠구나.
예. 예, 서로 안 받는 게 좋습니다. 만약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들여보내 사정사정해서 뭐 비즈니스 하러 왔는데 다시 가라 그러진 않겠지만 시간이 뭐 몇 시간이고 뭐 시간 많으시면 그렇게 받으셔도 되고요.
네. 네. 아.
뭐 몇 시간이 걸리겠죠.
뭐 스탬프 받으려면 마지막 여행지일 때 받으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여행지로 추천을 드리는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다시는 그 여권을 이제 그 여권으로 그 나라에 안 들어갈 때 이제 받으시면 되겠죠.
아니 그러면 비행기로 아까 처음에 얘기하신 한 12시간 반 정도 생각하셨고, 그러면 이 비행기 말고 육로로 진입하는 그런 방법은 뭐가 있나요?
네. 네. 육로로 진입하는 방법이 보통 이제 성지순례를 가실 때 이집트의 그 카이로, 예, 이집트에서 이제 카이로에도 성지가 많거든요.
네. 이집트에서?
콥트교 유적이 많이 있어서 이집트의 그 콥트교 유적을 보시고 이집트에 있는 그 성지 뭐 이런 것들을 보시고 그리고 시나이 반도를 거쳐서 시나이 반도 그 시내산이 있는 바로 그곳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았던 시내산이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내산을 관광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시나이 반도하고 이스라엘 땅하고 그 타바보도라고 있습니다. 타바보도, 타바 국경이 있는데 그 타바 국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데요. 참고로 버스를 타고 들어오면은 30일 동안만 그 비자 면제가 되고요.
아, 다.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로 들어오면은 그 3달, 90일이 되겠죠. 90일 동안 비자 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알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 네, 거기에 다르군요. 그럼 예루살렘에서 뭐 우리가 모르는 조심해야 될 것들, 뭐 혹은 뭐 다른 문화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알려주실 만한 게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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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심해야 될, 그렇죠. 조심해야 될 것인데, 이 이스라엘은 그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네.
샤밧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샤밧 샬롬 이러면은 뭐 안식일 잘 보내라 그런 인사, 샤밧 샬롬이라고 있는데, 샤밧을 지키는데 금요일 해 떨어지는 순간부터 토요일 해 떨어지는 순간까지가 이제 샤밧입니다.
언젠데요?
그러니까 요때는 버스도 안 다니고 트램도 안 다니고 뭐 아무것도 안 다니니까 예컨대 먹을 거를 미리 이제 그 사다 놓지 않으면 뭐 굶어야 되는.
어이구. 네.
그래서 요것은 항상 샤밧 전에는 그 슈퍼마켓에 긴 줄이 항상 이렇게 지어집니다.
아.
그럼 어디 움직일 때는 어떻게 해요?
먹을 것을 사다 놓느라고요.
멀리 가고 싶을 때는?
그래서 <laughs> 요거는 참 편법인데 이스라엘 택시들은 안 움직이니까 버스도 안 움직이니까 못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아랍인들이 이렇게 편법이죠, 이것도.
아, 몰래 몰래 하는구나.
콜택시를 좀 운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번호를 알아뒀다가 주소를 알려주면 그 아랍 택시가 오거든요. 그런 거 아랍 택시를 타고 이렇게 움직이시죠.
예.
그러니까 유대인 택시하고 유대인 버스 이런 것들은 뭐 안식일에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혹시 너무 배고프다 그러면 아랍 구역으로 가면 좀 먹을 수 있나요?
뭐 아랍도 금요일이 그 안식일이기 때문에 사실 가서 뭐 레스토랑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뭐 역시 뭐 인간 사는 세상에서 뭐 편법이 뭐 없는 데가 없죠.
힘든가? 예.
그런 데 가서 뭐 드실 수는 있죠. 그러나 뭐 <laughs> 저는 뭐 안 해봤습니다.
가서 그냥 따블 따블 이러면. <laughs> 네.
안 해봤는데 뭐 슬쩍 가서 먹을 수도 있고 그 전에 미리 이제 저는 그래서 샤밧 때는 항상 슈퍼마켓 가서 그 24시간 동안 버틸 그런 요구르트도 좀 사다 놓고 뭐 여러 가지 피타도 좀 사다 놓고 제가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우리는 일요일에 교회 가잖아요.
그렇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언제지 그러면?
그렇죠.
네. 금요일 해질 때부터.
안식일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해 떨어졌으니까 토요일 날 오전에 회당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아니면 집에서 안식일이니까 집에서 쉬는 사람도 있고요.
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그러면 우리의 월요일이 이 사람들은 일요일입니다.
네.
일요일 날 그 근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 이스라엘과 해외 영업, 해외 무역을 했던 사람들은 이스라엘한테 물건을 파는 사람일 경우에는 일요일 날 사무실 나가서 컨퍼런스 콜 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요일이 시작인 것이죠.
일요일에 그러면 다 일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 일하는 겁니다.
아, 또 이것도 참 다르네요. 히브리력 아까 얘기도 하신 게 좀 다른 나라들과는 좀 다른 좀 날짜를 보내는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시작도 밤부터입니다. 밤에서 시작해서 밤까지죠. 그게 왜냐 그러면 창세기에 보면 낮이 먼저입니다.
그것도 특이하고요. 예.
낮이. 암흑이 있고 그 암흑 속에서 빛을 만드셔가지고 암흑을 다시 빛의 세계로 만든 게 나와 있죠.
아, 밤이 먼저.
그렇죠.
아, 밤이 먼저.
밤이 먼저고 그 다음에 낮이 있고 그 다음에 밤이 있고 낮이 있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휴일이 저녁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저녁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
우리나라 같이 토요일 아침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을 해서 저녁에 끝나고 일요일에 출근을 하는 것이죠.
아, 좀 특이하네요.
네. 네.
자, 그럼 요 이스라엘의 관광지 혹은 그 예루살렘의 관광지. 아, 예루살렘은 우리가 지금 대충 다 봤잖아요. 그 이 외에는 어떤 곳이 있는지 좀 관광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뭐 굳이 뭐 이렇게 예루살렘을 다 봤는데 조금 뭐 더 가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뭐 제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짧게 말씀을 드리면 그 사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해가 있습니다.
이건 예루살렘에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예루살렘에서 차를 타고 1시간 반 정도, 1시간 정도 가셔야 되는데 이 사해를 가시면 이 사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지중해보다 이게 보통 이 해수면보다 한 400m 가량 낮습니다. 엄청 아래에 있는 것이죠.
움푹 들어갔겠어요. 예.
네. 근데 이게 왜 사해냐 그러면 그 요르단강을 통해서 물이 계속 들어오는데 빠져나가는 곳은 없습니다. 그리고 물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는 곳이 없는데 그 중동의 엄청난 햇빛이 물은 계속 증발시켜버리고 물속에 남아있는 염분만 계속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컨대 그냥 짝사랑을 하지 마라, 짝사랑을 하지 마라라는 것을 우리가 사해를 보면서 느낍니다.
아.
계속 받기만 하고 남한테 주지 않는 사랑, 뭐 이런 one-sided love를 하지 말라라는 의미로 어떤 분은 사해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네. 아. 어.
그래서 계속 물은 들어오는데 그 물이 빠져나갈 때는 없고 물은 계속 고이는데 또 그 물의 대부분은 위로 증발해서 보통 바다보다 10배, 5배에서 10배가 짜다라고 합니다.
와, 엄청.
너무 짜기 때문에요. 너무 짜기 때문에 아무 생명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Dead Sea, 그래서 사해입니다.
야, 그러면
네.
수영하다가 바닷물 잘못 먹어도 죽겠는데요?
여기서 눈에 들어가면 이제 뭐 일주일 동안 충혈 젖어 있고 막 그 저기 잘못 먹으면 큰일 나고요.
아, 진짜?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데 아무리 뚱뚱하신 분들도 여기 둥둥 뜨고요. 너무 이제 그 짠물에서 사람이 뜨는 건 아시죠? 잘 뜨는 건 아시죠?
네네네.
수영장보다 바다가 더 이제 그 잘 뜹니다. 그래서 사해를 갔다 오시는 것도 좋고 여기 가면 이제 그 다 관광자화가 돼 있어서 머드팩 바르는 데도 있고 그다음에 얼굴 그 저기 사해 소금 비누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그 얼굴 이 테라피 하는 데도 있습니다.
재밌겠다.
뭐 예, 물안경을 뭐 껴도 되고 안 껴도 되고 그거는 뭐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물안경을 좀 껴야겠네요. 따가우니까.
예.
예.
그 사해 가시면 좋고.
네, 피부에 좋은 거면은 뭐 다 좋죠.
네.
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봄의 언덕이란 뜻인 그 텔아비브, 텔이 이제 언덕이란 뜻이고 아비브가 이제 봄이란 뜻인데 봄의 언덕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관문 텔아비브 벤구리온 공항이 있는 뭐 텔아비브에 가시면 여기는 예루살렘 같이 그렇게 뭐 종교적인 분위기가 안 나거든요.
네.
세속 도시니까 가셔가지고 이렇게 그 텔아비브를 보셔도 좋고 참고로 예, 축구팀 있습니다.
여기도 축구팀 있는데, 축구팀. 예. 그죠, 그죠. 예.
축구팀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텔아비브가 그 론리 플래닛이라고 하는 그 여행서가 있죠. 론리 플래닛에서 세계에서 가장 액티브한 그 10대 도시로 이렇게 선정이 되었고, 예, 굉장히 액티브하고요.
액티브해요? 와, 완전 다른가 보다 진짜 예루살렘하고.
예루살렘하고 다릅니다.
예.
다르니까. 그리고 그 해변이 지중해 해변의 모래가 너무 곱습니다. 밀가루 해변이라고 하는데 정말 밀가루 모래 해변, 그 해변이 너무 좋고 거기도 한번 텔아비브도 가보시는 게 좋은데 어차피 텔아비브 공항을 통해서 나가시는 거니까 텔아비브 예 어차피 가야 됩니다.
네. 어차피 가야 되구나.
그러니까 예루살렘 보시고 텔아비브 가셔서 한 1박 하시고 보시면 되고 사해는 예루살렘 계실 때 몸에 뭐 무좀 있으시고 피부병 있으시면은 거기 사해 물에 들어갔다 오면은 다 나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잠깐 몸 담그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좀 없습니다.
네, <laughs> 그러시죠.
네.
브라이언, 예루살렘은 그러면 몇 박 며칠로 가는 게 좋겠습니까?
예루살렘은 제가 봤을 때 그냥 뭐 이렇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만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한 2박 3일 정도면은 볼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정말 뭐 여러 군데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뭐 다른 것까지 일일이 자세하게 보려고 하면 최소한 모르겠습니다. 5박 6일, 6박 7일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좀 멀잖아요.
근데
또 가는 김에 길게 가는 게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가면 근데 이거 오늘 얘기 안 하신 게 뭐 쇼핑할 만한 거는 없습니까 따로?
그래서 뭐 굳이 여기가 쇼핑 도시는 아니기 때문에
네.
어떤 뭐 쇼핑을 해갖고 온다라는 뭐 그런 생각은 저도 별로 안 들었는데, 굳이 하자면 뭐 유대인들이 쓰는 깃바라고 하는 그 속모자, 조그만 모자 귀엽다고, 예, 귀엽다고 그거, 예, 저 사왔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네, 예. 사셨다면서요?
귀엽다고 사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사해 소금 비누, 여자분들이 좋아합니다. 얼굴에 뭐 잡티 없어지고 한다 그러니까, 각질 벗겨지고 한다라고 하니까 요 아하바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아하바 브랜드로 유명한데요. 요 사해 소금 비누 정도 사오시고 뭐 그 정도, 그리고 뭐 캔으로 된 마카비 맥주 뭐 <laughs> 그거 사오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캔으로 된 거.
예, 그 정도 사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쇼핑할 때는 너 이 중에서 뭐 살래?
네,
난 예루살렘.
네, <laughs> 예, 예, 네, 아주 가끔가다 말씀하시는 <laughs> 발음도 안 되네요.
이렇게. 오늘 되게 입이 근질근질해가지고 예. 네.
가끔가다가 말씀하시는 이런 것들이 아주 감초입니다.
네.
예.
<laughs> 오늘 제가 이거를 꼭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스라엘 군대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군들이 아니, 거기는 여자도 다 징병제잖아요.
여자도 2년을 가야 됩니다.
2년.
24개월 가야 되죠.
남자는요?
남자는 원래 그 36개월이었는데, 예, 3년이죠.
3년.
36개월이었는데 저희 그러니까 뭐 아버님 세대 뭐 이럴 때 되는 거죠.
예, 예, 예.
3년 뭐 진짜 김광석의 노래에 나오는 듯한 뭐 그런 기간이었는데, 이게 2015년도에 너무 길다.
네. 아, 줄었구나.
그래서 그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그 32개월로 줄였다라고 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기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성은 24개월, 남성은 32개월 청춘을 어떻게 보면은 바치는 거고요.
아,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이 이스라엘 군인들이 이제 뭐 거리에서 이스라엘 군인들 뭐 엄청 봅니다. 도처에 군인들이 있는데 자유롭게 다니는데요. 근데 전부 다 총알을 다 장전해서 다닙니다.
길거리 다닐 때도요?
예, 그 총알을 다 그 탄알이겠죠.
어우, 무섭다.
탄약인가요? 그 총알을 다 장전해서 다니고 그렇게 긴박하다라는 겁니다. 갑자기 테러리스트가 나타나면은 뭐 사살을 해야 되니까요.
바로 그냥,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총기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다 장전을 하고 다녀도 총기 사고가 없는 것을 보면서 참 한편으로는 대단한 나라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그럼 여군들이 많기 때문에 여성들도 좀 많이 강한 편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성이 굉장히 터프한데요. 굉장히 터프한데 저는 그 사해 쪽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사해 쪽에 가서 그 이스라엘 여군한테 제가 그 차인 적이 있어요.
네.
예, 뭐 사귀다 <laughs> 고백하다가 차인 게 아니라, 아, 지나가는데 제가 귀여워서 찼는지 아니면 괜히 뭐 이방인이라서 찼는지 모르겠지만, 네, 발로.
차였다고요? 고백하셨습니까? 네. 아, 발로 찼다고요? 아니, 왜, <laughs> 뭘 잘못하셨길래?
아니, 그냥 눈이 마주쳤는데 갑자기 저보고 씩 웃더니 발로 제 엉덩이를 팍 차는 거예요.
네. 네. 기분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는 순간적으로 이게 아니 좀 이게 도대체 얘가 도대체 나를 뭘로 보고 차나.
예.
나도 한국 가면은 괜찮은 사람인데.
<laughs>
그렇다고 뭐 거기 총 가진 사람하고 싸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총 가진 사람하고.
네.
근데 뭐 그게 저는 돌이켜 생각을 하건데 어떤 그 뭐 친근함의 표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싶었던 거 아닙니까?
터프한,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터프한 이스라엘 여군이 그냥 친근함을 표시를 했다. 역시 이스라엘 여군은, 이스라엘 여자는 터프하다라는 것을 느꼈고,
아, 또 너무 몰랐던 예루살렘 편도 참 재밌네요. 자, 오늘 이렇게 성스러운 도시인 예루살렘에 함께 떠나봤습니다.
네.
예루살렘 여행은 브라이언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는 곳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우리 팟캐스트의 가장 핵심적인 어떤 도시 힐링의 개념인 바로 이 시간을 제가 기다려왔습니다. 기다려와서 말씀을 드리면, 예루살렘은 저는 이런 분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자신을 낮추고 어떤 겸손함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가장 위대하지만 가장 누추한 곳으로 오신 어떤 예수님의 발자취, 어떤 진정한 의미의 겸손함을 이 도시에서 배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가장 메마른 곳이야말로 다른 곳을 더 빛내는, 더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고귀한 역할이죠. 다 고귀하게 보이려고 한다면 누가 누추해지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 예루살렘은 정말 누추하지만 누추하기 때문에 어떤 고귀한 역할을 하는 어떤 그런 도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루살렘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 유대인의 삶의 지혜를 담고 있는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다라고 합니다. 세상에는 10가지의 복이 있는데 그 복 중에서 9개를 예루살렘이 가졌고 나머지 1개의 복을 이 세상 나머지 도시들이 나누어 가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물도 귀한 그 황량한 광야 한가운데에서 정말 쓸모 없어 보이는 예루살렘이 왜 9개나 되는 그런 복을 가졌다고 말하는지 저는 예루살렘에 있을 때는 좀 이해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유학생활을 마치고 이스라엘을 떠나오니까 왜 이런 척박한 곳에 예수님이 오셨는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 그러면 현재 한국 사회의 어떤 영원한 쟁점, 어떤 화두인 어떤 뭐 갑질 이런 거 요즘에 심하지 않습니까?
네. 네.
정말 갑질을 해도 되는 위치지만 스스로를 그 낮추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존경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그런 사람들만이 스스로 낮출 수 있는 사람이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누추해서 가장 척박해서 또 가장 아름다운 도시가 예루살렘이 아닌가, 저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해도 휘황찬란한 뉴욕이 아니고 또 모든 것이 편한 이런 서울이 아니고 모든 것이 척박하고 황량한 이런 예루살렘으로 오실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바로 그런 겸손함의 미학을 가진 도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이 정말 그 젖과 꿀이 흘러서가 아니라 나를 더 낮춤으로써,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므로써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느끼게 하는 그런 의미에서의 젖과 꿀이 아닌가.
야.
그런 의미에서 젖과 꿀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분에게 예루살렘을 추천합니다.
아, 오늘 마지막 멘트가 지금까지 6개 도시보다 더 멋지게 또 들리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저를 낮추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낮은 위치에서 낮추면은 좀 그러니까 높은 위치 먼저 올라가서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올라가서 <laughs> 낮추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도시 여행 브라이언과 함께 떠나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도시에서 만나뵙겠습니다. 브라이언 정의 도시 여행 이도 저도.
이도 저도!
야, 오늘 처음에 좀 어려웠는데 듣다 보니까 역시 사셨던 곳이라 그런지 더 재밌게 또 잘 들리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뭐 스스로 예루살렘을 말하면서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만족스럽지는 않고 너무 이렇게 좀 발음도 튀고요.
아, 그래요? 예. 네.
너무 횡설수설한 게 아닌가라고 좀 반성도 되는데 어쨌든 제가 살았기 때문에, 살았었던 그런 도시였기 때문에 좀 더 경건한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아, 여기 저 지금 뜨거운 브레이크 지금 반 남아가지고 배고프네.
네, 네, 지금 좀 드시면서 <laughs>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먹어야겠네. 네.
근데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그 팔라펠 슈바르마 이게 예 그런 게 좀 가끔가다 저는 생각이 납니다.
아, 마침 배고픈데.
그리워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또 그 어려운 입국이 어려운 그 이스라엘로 또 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스라엘 가서 뭐 현지에서 먹으면 좋겠지만 너무 멀고 어렵기 때문에 저는 뭐 이제 다른 곳에 가서 먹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먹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제가 찾아봤는데 이태원에서 모르겠습니다. 이태원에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못 찾았고요. 제가 좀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직 못 찾았고 제가 지난번에 방콕 편에서 카오산 로드를 말씀을 드렸는데 카오산 로드의 그 북쪽, 그러니까 그 맥도날드 햄버거 가게가 있는 그 반대쪽이죠.
네. 검색해봐야겠다. 예. 근데 어딘지 아는데?
아시죠?
네.
예, 그 북쪽 그쪽에 예.
아, 거기에 파는 데가 있어요?
<laughs> 네.
팔라펠?
예, 팔라펠이 거기서 팔라펠과 슈바르마를 길거리 음식으로 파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한 50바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와, 나 왜 못 봤지? 오. 우와, 엄청 싸다.
<laughs> 예, 그러니까 1,500, 예, 그 정도 되죠.
1,700원 막 이러는.
거기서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맛도 좋은데 거기서 드시면 되고 또 아니면 태국에 안 가시면 태국 북부의 그 치앙마이, 우리 언젠가 한번 요 이도저도 편에서 우리 뭐 할 것 같은데, 요 치앙마이에 요건 정말 꿀팁입니다.
네. 치앙마이 좋죠. 예.
요건 안 알려드려야 되는데, 이건 돈 받고 알려드려야 되는데, 요 꿀팁인데 아, 그렇습니다.
후원 오는 거 아닙니까? 후원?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 주시면 너무 좋고요. 그 치앙마이의 그 이름도 좋아요. 사바바. 사바바라고 하는 이스라엘 음식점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사봐봐.
아, 좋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역시 예, JJ가 귀재십니다.
사바바. 아, 태국에서도 먹을 수가 있군요.
그래서 예, 여기서 먹으면 되는데, 그 요 치앙마이 사바바라는 곳에 유태인 남성이 태국 여성분과 결혼을 해서 직접 운영을 하는 데거든요.
음. 네.
하는 데인데 여기 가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거기 가서 먹어봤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태국은 음식의 나라인데, 미각의 나라인데, 과연 여기서 그 유태인 분이 그 율법, 그러니까 음식 율법 코셰르를 지키는지, 그것은 그게 참 의문, <laughs> 그게 의문이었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laughs>